안녕하세요, 촛불동지 여러분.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도 이 자리에 버티고 계신 촛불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는 새내기 강서양천 촛불행동 회원 권민성입니다. 여러분, 혹시 박진경이라는 인물을 아십니까? 모르죠? 박진경은 바로 엊그제 대통령 이재명 이름으로 국가유공자 지정을 받은 인물입니다. 그 박진경이 누구냐? 박진경은 제주 4.3 항쟁 당시 제주도민 30만을 다 죽여도 좋다면서 연대장 근무 1개월 동안 제주도민 5,000명 이상을 체포, 구금, 고문하며 제주를 공포로 몰았던 인물입니다. 박진경 유족이 과거에 무공훈장 받은 일을 근거로 국가유공자로 신청하였고 보훈부는 아무 고민 없이 이를 자동으로 승인해버렸습니다. 이는 국가폭력의 성실 수행을 높이 평가한 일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끔찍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까딱 잘못하면 12.3 내란 세력에 종사했던 군 지휘관들도 어쩌면 먼 훗날 국가유공자가 될 수도 있겠구나. 왜냐? 우리가 지금 내란 세력을 깨끗이 청산하지 못하면, 사회개혁을 우물쭈물하면, 까딱 잘못하면 저들 적폐 세력들이 되살아나서 자기네가 국가 고위직에 있었다느니 무슨 무슨 훈장을 받았다느니 하면서 얼마든지 영웅화시키고 국가유공자도 될 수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우리가 이런 까딱 잘못을 해야 되겠습니까? 안 되죠? 절대 아니 되옵니다. 내란 세력은 뿌리째 뽑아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일에는 다 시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내란 세력 뿌리 뽑는 일을 몇 년 후까지 할 겁니까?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자꾸 질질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아니 되옵니다.
지금은 오직 조희대 파면과 내란 전담 재판부 당장 가동만이 답입니다. 희대의 대선 조작 사기꾼 조희대 법대가리를 당장 쫓아내지 않으면 내란 잔당들이, 계엄 종사 군 지휘관들이, 아니 윤석열과 그 일당이 다시 거리를 활보하며 역사를 왜곡할 것입니다. 함께 구호 외칩시다. 정부는 박진경 국가유공자 지정을 당장 철회하라! 내란 전담 재판부 당장 가동하라! 가동하라! 조희대를 조치해! 지귀연은 지겨워! 감사합니다.